오든.
야, 떨어졌는데 누구?
폼 이십오든. 누구?
아크 떨어졌는데?
하지 이거.
정원아 화이팅.
할만해.
있어 있어.
어?
어 나왔다.
어 아크 아크.
야, 다 떨어진다.
도일. 아 씨발.
야, 다섯 명 왔어.
어 얘들 삼백만 명 오는데? 정원아 해줘. 할 수 있어.
오!
야, 진짜 와, 진짜 씨발 야, 야, 니 도라이냐?
야! 나이스.
야, 근데 야, 야, 정환아, 너 왜 이렇게 잘하냐?
야.